UK 고양이 동거묘를 소개합니다. 나이는 1살이고 품종은 노르웨이숲 고양이입니다. 암컷이고 털무늬는 이색 고양이. 이색 고양이 중에는 로켓 목걸이, 턱시도 등이 있는데 이 중에서 젖소냥이 정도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. 그녀의 매력 포인트. 용기와 대담. 3개월 때 뚠뚠이 오빠한테 덤비는 겁없는 꼬마. 똑똑한 고양이. 처음 하는 간식 퍼즐 놀이에 간식을 독차지해버립니다. UK 고양이가 왕발로 헛젓고 간식 꺼내먹기 어려워할 동안 놀숲 고양이는 간식을 야무지게 잘 빼먹습니다. 애교쟁이, 항상 옆에 있고 싶어하며 함께 있을 때 편안해합니다. 집사 티셔츠를 해먹삼아 잠든 고양이. 기특한 고양이, 먹다가 흘린 간식을 끝까지 꺼내 먹으며 작은 거에 감사하고 소중하게 생각합니다. 운동천재, 처음 타본 캣휠을 금방 마스터하는 것은 기본입니다.